자, 이제 007 필드 예제를 좀 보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이거 다 보는 것도 아니고 외워야 될 거는 뭐 첫 자리만 보시면 돼요. 첫 자리랑 그 다음에 자릿수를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마크 필드에서 어떻게 보이는지는 좀 이해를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국중에 가서 제가 하나를 찾아봤어요. 하나 찾아봤는데, 자, 멀티미디어에서 음악 자료로 돼 있잖아요. 자, 이걸 눌러보면은 마크 보기가 있죠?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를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소스로 한번 찾아서 넣어드릴게요. 자, 이제 찾았어요. 요게 지금 이제 찾아서 제가 마크 화면을 좀 본 건데요. 여기 보세요. 007. 여기 보니까 S. 아까 S가 뭐였죠? 자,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S가 뭐였죠? 녹음 자료, 그죠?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띄어져 있어요. 한 칸 띄어져 있고, 이게 뭐니? F, S, N, G, N, N, M, U, N, 뭐, E, 뭐야 이게, 그죠? 무슨, 뭔지도 모르겠죠. 그냥 이렇게 부호로 막 써놨죠. 지금 우리가 오늘 보는 게 이제 첫 번째 보는 게 이거고, 다음 시간에 볼 게 이거예요. 008에 또 얘는 또 뭐야, 이거 복잡한 얘들은 뭐냐 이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좀 이따 볼 거고, 007을 이제 볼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그럼 아까 S는 그 CSI 시즌 4니까 14자리로 되어 있을 거고, 14자리로 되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저런 자료들 있죠. 이게 지금 멀티미디어 자료라서 지금 좀 녹음 자료라서 되게 많이 들어가 있지만 단행 자료 같은 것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이제 화면을 좀 다시 구성을 해봤는데요. 구성을 해봤는데 아까는 이제 녹음 자료로서 나와 있는 007 모습이었죠. 근데 여기는 지금 007인데 어때요? TA 두 개 딸랑 나왔죠. 자, 첫 번째 글자가 TA면 뭐였죠? 첫 번째 글자가 TA면 여기 문자 자료죠. 문자 자료. 그러니까 문자 자료는 아까 뭐였어요? 토끼 기억나죠? <laughs> 토끼 잠자서 2등 했잖아. 그러니까 두 자리인 거죠. 아, 이게, 여기 007이 이 자료 첫 번째 글자가 무슨 자료, 어떤 자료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이제 요거를 이제 확인하는 거를 한번 봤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007의 각각의 의미가 뭔지를 한번 잠깐 보자고요. 007의 각각의 의미가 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해보긴 좀 힘들고요. 시간이 <laughs> 허락지 않기 때문에. 자, 일단은 우리 요 자료, 요 부분 있죠. 요거 찾아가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국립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 오셔서 국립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여기 사서 연구자 메뉴에 오셔서 사서지원 서비스 오면은 한국 서지표준이 있고, 한국 서지표준에서 한국문헌 자동화 목록 형식을 누르고 통합서지용을 누르면 전자책 링크가 나와요. 요거를 북마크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북마크해서 바로바로 가서 봐요. 그래서 이게 2014년도 개정판을 지금 전자책 형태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5번 제어 필드에 오셔서 007 형태기술 필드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럼 여기 보시면은 지도자료 어떻게 돼 있어요? 지도 아까 뭐였어요? A였죠? 고서 O였죠? 전자자료 C였죠? 원격탐사도 R이었죠? 구체 동글 D였죠? 악보 Q, 촉감자료 F, 녹음자료 S, 평면 영사자료 G, 문자자료 T, 마이크로자료 H, 비디오 녹화자료 V, 평면 비영사자료 K, 키트는 Y, 영화는 M, 형태를 구분할 수 없는 자료는 Z. 아, 오늘 컨디션 좋네. 다 외웠네. 하여튼 이렇게 봤던 거예요. 그리고 각각마다 이제 또 뭐가 있어? 지도자료마다 어떤 자료, 각각의 자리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가 다 표시되어 있죠. 자, 그럼 지도만 먼저 볼게요. 지도 중심 보면은 제일 모든 자료에 공통적으로 뭐가 들어가 있냐면 00 자리에 자료 범주 표시라고 다 되어 있어요. 보세요. 지도 자료에도 00이 자료 범주, 그 다음에 전자도, 그 다음에 평면 영사도 모든 것의 첫 번째 00 자리는 자료 범주 표시고, 두 번째 자리도 01번지 있죠. 01. 01도 다 특정 자료 종별이에요. 모든 자료는 자료 범주 표시와 특정 자료 종별 두 자리는 똑같습니다. 그게 우리가 어디서 봤던 거냐면 007에 오면은 007에서 이 부분 있죠. 자료 범주에서 부여된 부호는 데이터 요소를 결정한다 해서 A에 따라서 8이 결정되고 이렇게 얘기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모든 자료에서 똑같이 나온 애들이 여기 자료의 형태에 따라서 0, 2자리부터 23자리까지 각기 다른 고정길이 필드로 구성된다 돼 있죠. 여기서 그럼 앞에 00과 01은 뭐냐 이거죠. 00이 자료 유형 표시, 자료 유형 표시, 이거 자료 범주 표시. 그 다음에 01이 특정 자료 종별인 거예요. 모든 자료에 똑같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자료 똑같이 어떻게 해요? 00과 01은 자료 범주 표시와 특정 자료 종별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좀 재밌는 거는 세 번째 자리들은 이제 그 이상 더 전개 크게 이제 길게 뽑아 나가야 될 애들은 세 번째 자리가 정의가 되어 있지 않아요. 빈칸이에요. 빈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걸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요걸 <laughs> 봐야지. 여기서 보시면은 다 여기 두 번째 자리가 다 빈칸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나마 좀 보기 편하게 만들려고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도에서 이제 이 C가 의미가 뭔가, 다 빈칸이니까 미정이니까 정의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고요. 그럼 지도자료에서 이 C가 의미가 뭔가 이걸 한번 보고 싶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보고 싶다고 스스로 막 생각해야 돼요. 싫더라도 어차피 보기 시작한 거. 자, 그러면은 지도자료에 와서 여기 클릭해 봅니다. 클릭하면은 지도자료에 특정 자료 종별은 됐고요. 자, A는 지도자료라는 소리고 특정 자료 종별은 이러이러한 것들 써요. 자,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자, 이게 C가 색채구나. 그러니까 뭐예요? C니까 천연색이구나가 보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천연색, 색깔이 있다는 거지. 색깔지도, 색상지도라는 소리구나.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그 다음에 뭐가 나왔었죠? A. 그 다음에 A가 나왔죠? 그럼 A는 여기서 뭘까요? A는 물리적 매체, 아, 종이지도구나. 종이지도. 아, 종이지도구나. 별거 아니네. 자, 그럼 이제 또 보이죠? A. 됐고, N. N이면 뭘까요? 그 다음 단계가 여기 N이죠? N이죠? 그럼 뭘까요? N이면은, 화면 컨트롤 너무 힘들어. 아, 저 별거 아니구나. 복제가 되어 있는 게 아니구나. 뭐 이런 얘기죠. 복제물이 아니란 얘기구나. 복제물이 아니구나. 그 다음에 남은 게 N, U, U, U. U는 뭐냐면, U는 모르겠다는 소리예요. 제작은 제작이나 복제 내용은 모르겠다는 얘기는 미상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N, 마지막에 N이죠. 감광 상태 N. M은 감광 상태도 뭐 별로 적용 불가네. 양화나 음화나 이거지. 이거는 흰 바탕에 까만 그림이냐, 까만 바탕에 흰 그림이냐, 뭐 이런 개념이니까 그건 별거 아니네. 적용 불가네. 그러니까 아, 보통 이런 것들 N이나 뭐 이런 거는 U 이런 건 unknown 이런 느낌이죠. 모르겠다. N이면 진짜 뭐 적용, no, 값이 없다. 뭐 이런 식의 뉘앙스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결론적으로 아까 C, 아까 우리가 봤던 지도 자료는 처음에 CA 이런 나왔잖아요. CA. CA가 뭐냐면 여기서부터 C 천연색이고 아, 종이로 되어 있는 지도이구나라는 걸 알게 해줄 수 있는 거죠. 복제 유형이라든가 제작 복제 내용 감광 상태는 별로 해당하는 게 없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말고 하나만 더 볼까요? 하나만 더 보면은 너무 영화 필름 너무 긴가? 영화 필름? 영화 필름 살짝 한번 해볼까요? 영화 필름. 자, 영화 필름에서 보면은 M하고 R이 들어가 있어요. 저건 무슨 자료인지 한번 봅시다. 영화에 왔어요. 영화에 와서 영화에 가봅니다. 영화에서 M이 있고요. R이 있었죠. 이거 필름 릴이구나. 아까 M이 영화, 그 다음에 특정 자료 종별이 R이었잖아요. 아, 필름 릴이구나. 그쵸? 여기에 나와 있는 R이 필름 릴인 건지 알겠죠? 그러면 C, U, A, G, F, 이렇게 많아. C, U, A, G, 요 네 개만 뭔지 한번 볼까요? 이게 너무 전문적이라서 우리가 봐도 모를 것 같은 데도 많아요. 볼까요? 자, 그러면 C, C는 천연색, 역시 천연색. 그 다음에 U, 스크린 형태는 모르겠다. 그 다음에 A, 음향이 수록되어 있다. 아, 소리가 있다는 거. CUAG였죠. CUAG. CUAG에서는 그러면은 CUA 다시 <laughs> 위치 까먹었어. C, U 미상, A, 그 다음에 G, G, G 어딨니? 영화 필름상의 광학 및 마그네틱 녹음 트랙. 어렵다 이제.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 잠깐, CUAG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 뭐가 F도 나오거든요. CUAG 다음에 나오는 게 F인데, 그럼 이 F가 뭔지 볼까요? 필름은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알잖아요. 그죠? 이 F 필름 어느 정도 아닐까? 필름은 여러분 폭을 얘기하는 거 아시죠? 자, F가 필름 폭으로는 35mm 필름이네. 좀 두껍네요. 제일 얇은 게 아마 얇고 이렇게 portable한 요런 걸 갖다 8mm 필름이라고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해석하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 뒤에 남은 이 기호들이 다 부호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우리 도서관에 있는 만약에 우리 도서관에 영화 필름들이 있어. 꽤 많아. 근데 그 영화 필름들에 8mm 필름만 찾아봐. 35mm짜리 좀 찾아봐. 이렇게 하면 목록상에 기술되어 있는 걸 가지고 35mm 필름, 뭐 8mm 필름 이걸 그대로 뽑아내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목록에 서지 기술상에 되어 있는 걸 힘들어요. 힘드니까 뭘로 어떻게 처리해버리자? 이 형태 기술 필드에 들어가 있는 알파벳 문자만 가지고도 다 그 데이터를 뽑을 수 있도록 해주자. 프로그램한테 얘기하는 거죠. 저희 도서관에 35mm 필름이 몇 개 있는지 좀 알고 싶은데, 그러면 프로그램에 얘기하겠죠? 아니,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저희가 그게 입력이 되어 있어요. 007 필드에 007 필드에 M에 가면은 07번지에 가면은 그게 필름 미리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F라고 되어 있는 것만 35mm니까 그것만 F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만 다 뽑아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군말 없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겠죠. 그렇죠? 미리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거는 우리가 형태를 갖다가 기계 처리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미리 저렇게 다 만들어 놓고 복잡하게 일단 해놓긴 했지만 나중에 활용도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것들. 이런 걸로 보고 계시면 됩니다. 이런 컨셉으로 008도 여기 이제 형태적인 측면들이 주로 다뤄지죠. 007은. 그래서 007이 형태 기술 필드고요. 008은 서지사항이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서지사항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서 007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서지사항은 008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